여기 스타 챔피언십이요. 스타 챔피언십이요. 스타 챔피언십이요. 스타 챔피언십!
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좀 보내고 싶어가지고.
리브 챔피언십에도 왔었었는데 그때 가족들하고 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
예, 모처럼 집사람이랑 같이 데이트도 할 겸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.
혼자 낀 게임에서 재밌었어요. 체험 부스에서 게임하고 놀아서 재밌었어요. 패밀리존에 갔다 와서 거기에서 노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.
도전이라고 생각해요.
항상 도전이죠.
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스포츠.
안녕하세요, 김연아입니다. 지금 보신 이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나요? 구독을 해주시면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